몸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손목이 약간 꺾이죠. 이렇게 꺾이게 만들어서 이 채가 이 공을 안 건드리고 테이크백을 하려고 연습을 자꾸 하셔야 돼요. 이런 느낌으로. 그렇죠. 그렇게. 거짓말 안 치고 이거 2달. 제가 저렇게 가둬놓고 30분 동안 저것만 시킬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카메라가 계속 돌아가고 있고 재웅님은 계속 이거 하고 계시고, <laughs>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지금 원래 하던 스윙에서 공을 똑바로 가게는 타이거 우즈도 못해줘요. 진짜. 안녕하십니까, 오승현 프로입니다. 오늘은 저희 구독자분들 추첨해가지고 신청해주신 분들 원포인트 레슨 30분씩 해드리려고 일단 모셔왔고요. 그래서 오늘 할 컨텐츠는 구독자분님들 30분 원포인트 레슨으로 얼만큼이나 바뀔 수 있을 것인가, 그 다음에 문제점, 지금 가지고 계신 스윙의 문제점 같은 거를 좀 분석해서 하나씩이라도 고쳐갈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쪽으로 한번 와주시면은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서울 사는 30대 직장인 류재흥이라고 하고요. 골프를 시작한 지는 한 3년 정도 됐습니다.
3년차 직장인 골퍼 실력 한번 보겠습니다. 그냥 원래 치던 대로 편안하게 치시면 돼요. 그냥 계속 치면 돼요. 그냥.
아, 네.
네. 아, 긴장하셨나 보네.
조금 긴장이 돼요. 네.
<laughs> 긴장 풀고.
아, 오케이. 재흥님 같은 경우에는 되게 쉬워요. 세 개 다 지금 탑볼 났고, 이 채가 정확하게 공에 히팅되는 느낌이 안 나는 것도 안 나는 거고, 헤드 스피드가 안 나는 이유, 그 다음에 백스윙 top이나 테이크백을 일단 먼저 교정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원포인트 레슨으로 뭐 엄청 막 다 바꿀 순 없어요. 뭐 하나만 딱 바꿀 수 <laughs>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볼 땐 그 정도 선이 테이크백 올라가는 과정이랑 백스윙 정도는 쉽게 바꿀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재흥님 같은 경우에는 테이크백에 올라가는 과정에서 오른쪽 손등이 먼저 이렇게 리드를 해요. 오른쪽 손등이 리드를 해서 헤드가 안 따라와요. 되게 안 따라오고 어떤 느낌이냐면 오른쪽 손등으로 리드하고 뒤로 확 뿌려버리는 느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채가 사용해야 될 수직력이 없거든요. 채가 위에서 꺾여있던 손목, 힌지를 거는 이유가 채가 꺾이기 시작하면서 이 장력을 사용하고 손목이 꺾였던 거를 계속 가둬놓고 공 앞에서 풀어주기 위함인데, 이 공 앞에서 일단 풀어주기 위해서는 꺾이는 게 있어야 되는데 꺾이는 게 없어요. 꺾인다기보단 그냥 뒤로 던지는 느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회초리질 하듯이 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나풀나풀. 이게 아마 제일 싫을 거예요. 일단 타수를 떠나서. 백스윙 올라가는 과정에서 좀 고치셨으면 좋겠는 거는, 재흥님은 지금 이 오른쪽 발 넘어가기 전에 삼각형을 이렇게 유지하고 가는 느낌보다는 워낙에 좀 손등이 먼저 리드하는 느낌이 강하니까 이 오른쪽 손등이 앞으로 튀어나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힌지를 좀 초반에 이렇게 좀 미리 걸어주는 동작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연습하는 방법을 두 가지를 일단 먼저 알려드릴 건데, 공을 오른쪽 발 라인에다가 하나 딱 놓으세요. 정면에다가. 그리고 원래 재흥님 하시는 대로라면 이 공을 이렇게 다 때릴 거거든요. 왜냐면 오른쪽 손등이 리드를 하면 테이크백이 되게 낮아져요. 그래서 이거를 안 건드리고 가려면은 몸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손목이 약간 꺾이죠. 이렇게 그렇게 꺾이게 만들어서 이 채가 이 공을 안 건드리고 테이크백을 하려고 연습을 자꾸 하셔야 돼요. 이런 느낌으로 안에 들어와서 한번 해보시죠.
아, 네.
테이크백 할 때 원래 재흥님이 하시던 대로라면 헤드를 이런 느낌으로 오른쪽 손등으로 던져버리고 확 이렇게 낚아채거든요.
네.
이런 게 아니라 안 걸리게, 이 공에 채가 안 닿게 테이크백을 한번 해서 한 10번 정도만 해볼게요. 연습장 가면 이 공이랑 이 오른쪽 손등 라인 바로 뒤편에 채 하나 놓고 힌지를 걸었을 때 이 채와 밑에 바닥에 깔려있는 채와 내가 잡고 있는 클럽이 일직선이 되도록 해야 돼요. 스톱. 그렇죠. 이렇게. 지금은 몸쪽에 너무 붙은 거예요. 조금 더 멀리 놔야 돼요. 다시. 그렇죠. 계속 반복. 이거는 반복밖에 없어요, 사실. 계속 동영상 체크하면서 GDR 있죠, 연습장에 보면.
네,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그래서 이게 힌지가 걸려야 될 때 걸린다면 채가 뒤로 빠져야 될 때 위로 올라갈 거예요. 무조건 위로 올라가요. 이 손목이 꺾이기 때문에 채를 잡고 있는 부분이 손목이잖아요. 손목을 이렇게 꺾어주면서 올라가려고 하면 재흥님이 원래 했던 것처럼 뒤로 빠질 타이밍에 무조건 위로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거 할 때 조심해야 될 게 있는데, 내가 원래 치던 대로 백스윙 스피드를 키운다고 하면 내가 손목을 꺾어야 될 때 못 꺾어요. 무조건 못 꺾어요. 그래서 마음속으로 임성재 프로 아시죠?
네네.
임성재 프로님처럼 백스윙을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냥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백스윙을 하고 친다고 생각을 할 거예요. 항상.
네.
이게 고쳐지기 전까지는. 그래서 템포 자체는 하나, 둘 이렇게 다시 천천히 하나, 둘. 재흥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리를 더 많이 뭐 내보내겠다, 스코어를 줄이겠다 라는 생각보다는 백스윙 일관성 있게 만들고 나서 그 뒤에 얘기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스윙 틀을 먼저 가다듬는 게 1번일 것 같아서 그렇죠. 테이크백 위치가 무조건 왼팔과 클럽이 일직선 되는 선상에 있어야 돼요. 그럼 만약에 드라이버라고 치면 어떻게 될까요? 드라이버는 좀 더 멀리 서겠죠. 그래도 손등의 일직선 선상은 무조건 같아요. 여기서도 드라이버 친다고 하더라도 하나, 둘 이렇게 일자가 돼야 돼요. 그래서 이 기준을 항상 놓고 하셔야 됩니다. 제가 아는 잘 치는 프로님들도 전부 다 스틱을 깔아놓고 연습을 하시거든요. 왜냐면 혼자서 판단이 안 되기 때문에요. 원래 그런 스포츠니까. 그렇죠. 스톱. 요게 테이크백 하는 과정. 그 다음에 원래 했던 거랑은 조금 다를 거예요. 뭔가 좀 빨리 꺾이는 느낌이 좀 있으실 거고.
네네.
다시 한번 해보실게요. 스톱. 그렇지. 여기까지는 좀 이해가 되셨을 거예요.
네네. 그 약간 이 거리가 조금 더 생긴 것 네, 멀어진 느낌이 조금.
네. 그렇죠. 좀 멀어진 느낌이죠. 하나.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까지만 왔으면 일단 반전은 성공한 거예요. 이 테이크백이 만들어졌다면. 그 다음에 재영님 크게 이상하게 생각할 거 없어요. 왼쪽 팔이 오른쪽 귀 옆으로 올라가게 해보세요. 이렇게. 테이크백에서 한번 멈추고, 그 다음에 왼쪽 팔이 오른쪽 귀로 올라오게 올려주고, 요거를 계속 반복하는 과정에서 조금 멀리 있다 생각해야 돼요. 명치와 손이 좀 멀리 있다. 이렇게 가까이 붙으면 안 돼요.
아, 네.
채 끝에, 그립 끝에 에너지가 계속 있어야 돼요. 그렇죠. 하나, 둘, 그렇죠. 그 느낌만 가지고 똑같이 나눠서 한번 그냥 툭 쳐보세요. 어디 맞든 신경 쓰지 마시고. 그렇죠. 둘, 툭. 그렇죠. 그렇게. 거짓말 안 치고 이거 두 달. 네, 그냥 두 달.
이것만 계속 그냥 집에서도 테이크백 연습하고
그냥 이것만 계속 두 달. 골프가 진짜 뭐를 특별하게 뭔가가 필요가 없어요. 그냥 내가 뭐가 잘못됐는지 정확하게 분석 한번 딱 받고 두 달. 고쳐질 때까지 계속 반복. 그리고 집에서 회사 다니시니까 연습장 가기 피곤할 수도 있잖아요.
아, 네네.
재영님 여기 한번 서보실래요? 주먹 한두 개 들어갈 정도? 한두 개 정도? 너무 타이트할 필요는 없어요. 이쪽으로 나오세요. 그쵸? 그다음 채 한번 잡아보세요.
엉덩이와 벽 사이의 간격을 주먹 두 개,
주먹 한두 개.
네.
한두 개.
대충 한두 개. 그 다음에 골프채 있으면은 오른쪽 손목 뒤에다가 또 이렇게 하나 놓으세요.
네.
테이크백이 일자로 빠지냐 안 빠지냐의 기준선.
네.
그 다음에 채를 오른쪽 발 옆에다가 또 하나 놓을 거예요. 이 의미는 내가 힌지를 테이크백 시작하자마자 걸겠다. 그렇죠. 이 누르는 힌지도 돌리는 힌지도 아니고 그냥 채를 들어 올리는 거예요. 그냥.
네.
그렇죠. 여기서 테이크백 했죠. 그 다음에 왼쪽 팔이 오른쪽 귀 옆으로. 그럼 이 벽을 안 건드릴 거예요. 이거를 두 달, 최소 두 달. 그렇죠. 자, 다시 테이크백. 그 다음에 위로. 그 다음에 간격 약간 멀리. 그렇죠. 이 간격을 멀리 하는 게 사실 가까워진 거를 제가 늘려놓는 건 의미가 없죠. 테이크백 한번 해보세요. 스톱. 이 왼쪽 팔을 귀 쪽으로 가져가되 왼쪽 팔을 좀 바깥쪽으로 장풍 쏘듯이 밀어보세요.
그렇죠. 이렇게 가야 돼요. 그래서 사실 30분 레슨이 짧은 것 같지만 제가 저렇게 가둬놓고 30분 동안 저것만 시킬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카메라가 계속 돌아가고 있고 재웅님은 계속 이거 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공 몇 개 치면은 바뀌었다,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대로 하면은 테이크백 하자마자 벽에 바로 채가 부딪힐 것 같긴 하네.
맞아요. 거울 보고 하는 게 제일 좋긴 해요. 측면에 거울 있으면 내가 볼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사실 생각보다 아마추어 분들이 공을 직접 때리면서 뭔가 스윙을 고치려고 하시는데 안 고쳐집니다. 그러면 잘. 그러니까 공을 직접 때리면서 공을 고치는 거는 내 몸을 내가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들, 뭐 구력이 엄청 높거나 아니면 이것저것 다 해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럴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 그렇지 못한 분들, 예를 들어서 시간이 없는 분들, 아니면 뭐 구력이 짧은 분들, 100도리, 90도리 이쪽 라인에 한해서는 정말 빈 스윙을 많이 하셔야 잘 고쳐집니다. 그리고 일단 내 몸이 그냥 내가 원래대로 드는 게 편한 거기 때문에 이 느낌을 자꾸 없애고 빈 스윙 하면서 이 어색한 느낌을 좀 익숙하게 만드는데 중점을 좀 둬야 되긴 해요. 여기서 그렇죠. 스톱. 여기서 조금 더 팔이 몸이랑 멀으려면 테이크백에서 올라가는 과정에 있어서 왼쪽 팔을 좀 바깥쪽으로 밀려고 하면서 귀 위로 올라간다. 그렇죠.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이쪽으로 와서 한 개만 쳐보실래요?
아, 네.
그럼에도 나눠서, 그럼 나눠서 하니까 고쳐지는 거 아니야 라고 하겠지만 맞아요. 나눠서 하니까 고쳐지는 거고 한 방에 들면 무조건 안 고쳐질 거예요. 근데 그게 어쩔 수가 없어요. 이 나눠서 하면서 내가 이 구간에서 근육의 쓰임, 팔의 쓰임, 이거를 일단 내가 먼저 알고 있어야 실제로 연결해서 쳤을 때 도움이 좀 되는 거고, 그 전까지는 계속 저런 기준 하나 딱 갖다 대놓고 치시는 게 좋아요. 연습장에서 이거 해놓고 친다고 진짜 아무도 이상하다고 생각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너무 이게 크게 막 눈치 안 봐도 돼요.
알겠습니다.
우리가 말했던 기준선이 이 오른쪽 발 넘어가는 라인 가기 전에 힌지가 걸려야 한다. 힌지 걸릴 때 아래를 보게 하는 게 아니라 옆을 보게 해서 이 오른쪽 손목이 꺾이게. 그렇죠. 이렇게 정면을 보게 하는 거예요, 손바닥들이. 그렇죠. 좋아요. 제 손바닥 모양이랑 같이 가볼게요. 하나, 이렇게. 그렇죠. 근데 아까 처음에 재웅님이 했던 건 아래 보는 느낌.
네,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갔죠. 다시 옆으로. 그렇죠. 그러면 오른쪽 팔이 외회전되면서 살짝 꺾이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 그래야 받쳐져요. 그렇죠. 거기서 왼팔. 그렇죠. 거기서 툭 쳐요. 그냥. 그렇지. 계속 반복. 그렇지. 그렇죠. 그렇지. 지금은 공이 좌로 가든 우로 가든 자세 교정 하나만 딱 생각하고 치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왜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냐면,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지금 원래 하던 스윙에서 공을 똑바로 가게는 타이거 우즈도 못해줘요. 진짜 기본적인 스윙의 틀이 어느 정도 잡혀있는 이런 사람이 뭐 예를 들어서 뭐 좀 엎어 들어와서 왼쪽 출발이 문제예요. 그러면은 뭐 약간 delay 시켜서 조금 더 출발선을 맞추고 할 건데, 기본적인 스윙 틀이 아예 없다 보니까 그걸 만드는 데 일단 최우선을 둬야 돼요.
아, 네.
테이크백에서 손바닥이 정면 보고 있게 하고 왼팔을 장풍 쏘면서 밀면서, 그렇지, 빵!
그렇죠. 그러면 이제 뭐가 생기냐면 일관성 있는 좌탄이 나오죠, 지금.
네.
그쵸? 저거는 일관성 있는 좌탄은 이제 백스윙의 문제라기보다는 뭐 그 외적인 문제들, 뭐 다운스윙에서 어떻게 된다든지 그런 것까지 해결을 해드리면 좋지만 두세 개가 입력값이 들어가면 백스윙을 또 까먹어버리기 때문에 저는 일단 저것만 팰 거예요. 백스윙만. 테이크백. 그렇죠. 왼팔 위로 빵. 그렇지. 계속 왼쪽으로 가죠. 그러면 재웅님, 저게 왼쪽으로 가서 기분 나쁜 게 아니라 그나마 일관성이 생긴 거예요.
네.
아, 이제 왼쪽으로만 가네. 그럼 내가 백스윙은 하던 대로 계속 반복은 하되 나중에 왼쪽으로 가는 이유를 고치면 똑바로 가는 거예요. 그냥 한 개씩 고쳐야 돼요.
네.
처음에 스윙은 약간 사람 몸으로 치면 합병증 걸린 사람. <laughs> 그러니까 이것저것 다 뭐부터 건드려야 될지 모르니까 생크 났다, 탑볼 났다, 뒷땅 났다, 훅 났다, 슬라이스 났다. 근데 지금처럼 이걸 계속 자세를 만들면서 내가 기본적인 틀 안에서 치려고 하면 한쪽 구질이 나오든지 예측 가능한 미스가 나와요. 기준은 올라가기 전에 이 오른쪽 발을 넘어가기 전에 힌지가 걸린다는 거, 그 다음에 백스윙 올라가는 과정이 한 4초 정도 된다고 생각하세요. 그냥 숫자를 세세요. 그냥 하나, 둘, 셋, 넷, 빵. 그렇지. 계속 똑같이 갈 거예요. 저거는 이제 제가 언제든 고쳐줄 수 있어요. 저 왼쪽 가는 거는 기본적인 틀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왼쪽 가는 문제만 찾으면 돼요. 나눠서 하나, 둘, 셋. 지금 왼쪽 가는 이유가 크게 두 가지 정도로 보여요. 이게 트랙맨 룸이 아니라서 뭔가 설명을 해드리긴 좀 애매하지만 테이크백 올라갈 때 헤드면이 좀 닫혀있다. 그 다음에 다운스윙 올라갈 때 이 테이크백에서의 헤드면이 닫혀있다 보니까 손을 내리는 과정에서 헤드가 조금 이 왼쪽 손등이 계속 땅을 보고 있다.
아.
요게 조금 아쉬워요. 저는 이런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추구하는 팔을 아예 안 쓰는 바디 스윙의 패턴을 한다기보다는 그냥 클래식한 느낌으로 가는 게 훨씬 더 좋다고 봐서 테이크백에서 힌지가 걸리게 해서 이 양쪽 손이 아래를 보고 있는 모양이 아니라 앞을 보고 있죠.
네.
그러면 백스윙에서 이 손목의 움직임이 없이 그냥 왼팔이 위로 올라가기만 해볼게요. 팔 접으면서 스톱 하고 다운스윙 할 때 이 그립 끝이 공을 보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이 그립 끝이 공을 보고 내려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렇죠. 그러면 어때요? 채가 좀 끌고 와지죠.
네.
근데 전에 재웅님은 이렇게 약간 닫혀있는 테이크백을 한 다음에 채를 요 뒤에서 이렇게 그냥 약간 풀어버리는 느낌?
네.
그러면 그립 끝이 공을 보게 내려오려면 좀 끌고 오는 느낌이 있어야 될 거예요. 이렇게 이 느낌만 하나만 주고 한번 쳐보세요. 하나, 그렇지, 둘, 스톱. 그립 끝이 눈으로 보고 계세요? 이런 느낌일 거예요. 공을 보고 내려오려면 팔꿈치가 좀 옆구리 쪽으로 붙던가 배 앞으로 딱 들어오는 느낌. 그래서 이거는 만병통치약이에요. 여기 앞에 이 채 있죠.
네.
테이크백에서 이 채와 일직선이 되게 만들었으면 다운스윙 할 때도 이 채와 일직선이 다시 되게끔 들어오면 왼쪽으로 안 갈 겁니다. 이렇게 하면. 그렇죠. 끌고 와. 그렇죠. 이러면 왼쪽 안 가요. 이제 이걸 또 까먹으면 안 돼요. 테이크백을.
네.
그죠? 그렇죠. 둘, 툭.
그렇죠. 괜찮아요. 요거는 원래 습관 약간 나온 거예요. 임성재 까먹었어요.
아, 천천히.
이래서 제가 다운스윙을 안 알려드리려고 한 건데, 테이크백에서 손바닥들이 정면을 보고 있고 그립 끝을 누르면서 왼팔이 몸에서 멀어졌죠. 그러면 여기서 팔을 또 몸에 붙이는 게 아니라 그립 끝이 다시 공방향 쪽으로 들어오게끔 해서 이 일자를 맞추세요. 이렇게. 그렇지. Good. 그렇죠. 근데 몸쪽에 조금 지금도 다운스윙 할 때 좀 붙는 경향이 있어요. 그렇지. 천천히. 그렇죠. Good. 뭐 이게 카메라상에서 눈에 뭐 미세하게 안 보이시겠지만 채 한번 줘보시겠습니까?
네.
네. 재흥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공을 치실 때 이 구간을 잘 만들었어요. 근데 한 번씩 원래 이렇게 던지던 습관 때문에 왼손목이 몸쪽으로 붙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몸쪽으로 붙으면 헤드가 좀 덮이거든요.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왼팔을 몸에서 좀 떼세요. 이렇게 약간 찔러주는 느낌으로, 밀어주는 느낌으로 펜싱 하듯이 그냥 좀 밀어줘야 돼요.
음, 네.
이렇게 밀 때 어깨를 가만히 두고 미는 게 아니라 우측 어깨는 빠지면서. 네, 이렇게 해서 테이크백을 만들었으면 왼팔이 귀 쪽으로 올라가는 느낌으로 쭉 팔을 내 몸에서 멀리 놔야 돼요. 그럼 top 모양 예쁘죠? 근데 여기서 몸에 붙으면 낑겨버려요. 이렇게 가동 범위 안 나오는 느낌. 하나, 밀고. 그 다음에 다운스윙 할 때는 팔을 몸쪽에 이렇게 붙이는 게 아니라 이 공간을 다시 유지해서 그립 끝이 공을 보고 있게 하면 어때요? 공간이 좀 있죠? 이 배 앞에 공간이.
네.
근데 재흥님이 아까 하실 때는 왼쪽 팔이 몸에 붙다 보니까 다운스윙을 할 때 다시 붙는 거예요. 이렇게. 이걸 못 밀어내서. 밀어내고 있으면은 사실 일부러 내가 이걸 잡아 당기지 않는 이상은 이 공간이 협소해지지 않거든요. 근데 백스윙 올라가는 과정에서 이렇게 몸쪽에 붙다 보니까 다운스윙에서 이 붙어버린 왼팔을 다시 떼내기가 되게 힘든 거예요. 그냥 붙은 상태로 내려오니까 낑겨 있고 이렇게 팔을 내 몸에서 뻗고 뻗고 넓은 공간으로 이렇게 들어오게끔 만들어야 돼요. 왼팔을 내 몸에서 멀리 좀 찔러, 저 카메라 찔러버려요. 그냥. 그렇죠. 찔러버려요. 저렇게 카메라 찔러버리고 꺾게 있고. 그럼 백스윙 올라갈 때도 이 공간 유지. 그렇죠. 이렇게 공간 유지. 그 다음에 다운스윙 할 때도 몸쪽으로 이렇게 붙는 게 아니라 넓은 공간으로, 그렇죠. 이렇게 들어오게. 공간이 많게. 상대적으로 먼 느낌. 그렇지. 오, 지금 한 방에 들었는데도 백스윙 궤도가 좀 바뀌었죠? 입력값이 계속 추가되니까 이제 나눠서 하는 걸 까먹어버렸어요. 그래도 백스윙 올라가는 궤도가 많이 바뀌었어요. 하나, 둘, 그렇죠. Good. 그래서 이렇게 나눠서 연습하세요. 나눠서.
손목이 약간 이제 보통 꺾이면 안 된다라는 내 생각이 좀 있어서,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가르쳐 주실 때 그렇게 가르쳐 주셨던 것 같아요.
네. 생각이 있으셨나요? 네. 아, 왼손목 cupping 안 된다.
유튜브를 보면. 네, 네.
그쵸, 그쵸. 근데 이게 cupping과 힌지는 되게 미세한 한 끗 차이인데, 사실 이 채를 이용희 프로님 아세요?
그래서
거의 손목 안 쓰고 이렇게 치는 분들 있죠.
네네.
그러니까 이게 선수급 레벨에서 다뤄야 될 내용이랑, 그리고 개개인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아예 코킹 없이 그냥 뒤에 있는 벽을 다 깨시는 스타일이신 분인 거라서, 뭐가 맞다 틀리다를 정의한다기보단 내가 어떻게 치는가, 그 다음에 내가 뭘 해야 하는가, 이게 더 중요해요.
음, 네네.
뭐 좋은 거 좋다고 다 따라 한다가는 아무것도 안 되고, 일단 내가 뭐가 문제인지 일단 잘 오셨어요. 일단 내가 뭐가 문제인지는 일단 알고 가니까.
네. <laughs> 아, 네네. 그래서 처음 배울 때는 말씀하신 것처럼 좀 높게 들었던 것 같은데, 이게 그때는 좀 그립 때문인지 cupping이 좀 됐었, 네, 네, 네.
네, 아마 훅 그립으로 시작해서 그랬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왼쪽이 계속 가는 게 싫어서 조금씩 그립도 뭔가 좀, 네, 점점 바꾸고 하다 보니까 백스윙도 좀 약간 플랫해지고, 네, 네.
위크하게 바꾸고. 네네. 그쵸. 그 안에서 자꾸 뭐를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스윙이 망가지죠. 그쵸.
네, 네. 그렇게 됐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래서 막 장비 바꾸고 막 이럴 바에는 일단 내가 뭐가 문제인지 일단 먼저 알고 하시는 게 좋다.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테이크백에서 힌지를 걸 때 오른쪽 발이 안 넘어가게 하고 왼팔은 뻗고 정면을 보고 있고, 이 정면을 보고 있는 게 유지가 되려면 왼팔이 위로. 그렇죠. 그 다음에 다시 그립 끝이 공 쪽으로. 그렇죠. 몸쪽에 붙지 않는 느낌. 그러려면 좀 더 끌고 오면 돼요, 채를. 테이크백, 공간 유지, 빵. 그렇죠. 나눠서 치세요. 하나, 둘, 빵. 그렇죠. 일관성 먼저 찾으면 돼요. 계속. 페이스각이 6도나 닫혀 있어요. 지금도.
아, 지금도.
아직도 계속 덮여 있는 느낌인 거예요. 지금 다운스윙 할 때도 계속 손바닥이 아래를 보고 내려오고 있어요. 지금 이 손바닥이, 왼손바닥이 정면을 보고 들어오게끔 해야 되거든요. 이 채를 좀 이렇게 끌어 당기려고 해야 돼요.
아, 네.
끌고 오려고 해요. 하나, 그렇죠. 둘. 그럼 어떤 느낌이냐면 지금 공간 나왔죠?
네.
좁지 않아요? 어떻게 들어오시냐면 이렇게 들어와요. 지금 왼쪽 팔을 밑으로 떨어뜨리면서 손등을 아래를 보게 해요. 이게 아니라 이 그립 끝을 공과 제 손바닥 보여요?
네.
제 손바닥을 그립 끝을 한번 쳐보세요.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제 손바닥이 그립 끝을 친다. 그러면 이런 것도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이 벽에서 내 그립 끝으로 이 벽을 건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와서 여기서 풀고, 이런 이미지를 갖고 해야 돼요. 손 이렇게까지 과해야 된다고?
아,
할 정도. 그래야 왼쪽 안 가요. 하나, 테이크백. 그렇죠. 여기서 그립 끝 꺾고 이 그립 끝이 제 손바닥 있는 데까지 한번 쳐보세요. 이렇게. 그러면 아까보다 이 팔이 약간은 그냥 채를 밑으로 떨어뜨리면서 이렇게 덮였는데 아마 생크가 나거나 밀릴 거예요.
네.
이렇게 치면은.
네.
근데 그 생크나 밀리는 게 절대 나쁜 과정이 아니니까 믿고 하세요. 그렇죠. 그 느낌으로. 하나, 둘, 쳐요. 그렇지.
그럼 이제 이 레슨은 백스윙이랑은 별개로 왼쪽으로 가지 않게 하기 위한 레슨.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좀 별개로 잡아야 돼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몇 차례 다회권으로 레슨을 하신다고 하면 한두 회 정도는 백스윙을 먼저 교정을 하시고.
순차적으로 넘어가는 거긴 한데 지금은 시간이 없으니까 일단 그냥 다음 것까지 그냥 딱 알려드린 건데, 아마 복잡하시겠지만 되게 간단하게 생각해서 정리를 해드릴게요.
네.
되게 간단한 정리가 필요한데, 나는 왼손등이 절대 아래를 안 볼 거야.
네.
그냥 힌지 손목을 꺾고 정면을 볼 거야. 그 다음에 다운스윙 할 때는 이 그립 끝이 여기 앞에 뭐 벽이 있으면 이 그립 끝으로 저 벽을 칠 거야. 이런 이미지를 갖고 친다고 생각하면 돼요.
네.
그러니까 뭔가 이 구조를 막 정확하게 여기선 이렇게, 여기선 이렇게, 여기선 이렇게 이런 건 필요가 없어요. 큰 틀로만 생각하세요.
네.
그냥 하나 더 밀고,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렇지, 이렇게. Good! 좋아요. 일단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좀 오랫동안 하시면 될 것 같고, 다음에 또 이런 이벤트 있으시면은 또 신청하시면은 아무래도 한 번 오셨던 분이니까 <laughs> 한 번 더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조금 백스윙이랑 다운스윙 들어오는 과정을 조금 알려드렸던 거고, 이게 잘 안 되실 수도 있지만 아까 알려드렸던 드릴을 좀 이용해 보면서 고쳐서 나가면은 그래도 저렇게 좀 대중이 생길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아, 네네.
아까 처음에는 막 놀랬어요. <laughs> 이상하게 쳐가지고. <laughs> 그래서 이렇게 했고, 오늘 재흥님 모시고 일단 원포인트 레슨 이렇게 30분 후딱 지나갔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짧은 시간 동안 이제 연습할 수 있는 그 방향성을 좀 알려주셔서 저처럼 혼자 연습하는 분들에게는 좀 도움이 될 것 같고.
네, 그렇죠. 개인적으로 제 생각에는 여기서 지금 재흥님이 공이 안 맞는 걸 갑자기 막 드라마틱하게 빡 하고 바꿔준다고 한다 한들 다시 돌아가요, 어차피.
아, 네네.
그래서 그냥 연습할 수 있는 방향성을 정확하게 제시를 해주고, 당신은 이게 문제입니다, 이걸 고치세요 라고 얘기를 해주고 연습 방법을 알려주면 골프가 확실히 늘긴 해요. 선수들도 그런 느낌으로 레슨을 많이 받고요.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금 해보면 이게 좀 시간이 더 오래 걸려도 금방 좋아질 수는 있을 거예요.
네.
아니 이미 원포인트를 신청하셨더라고.
아, 다음 주에.
네,
그쵸.
네네.
보니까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때 또 이렇게 오늘 배우신 거 연습해서 오셔서 다음 단계 또 해보시고.
<laughs> 맞아. 그러면은 오늘 했던 거를 일주일간 또 연습을 해보고 다음에 또 더 알려줄 수 있는 게 있으면은 더 알려드리고 더 보완해도 되고, 그거는 저희가 일단 또 맞춰서 그때 당시에 해보시죠.
네네. 네네. 네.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